수비드 닭가슴살 거기다가 제 두부는 제가 추가했어요.
음, 맛있겠다.
음.
쌤 죄송해요.
해주시는데 토요일날 부대찌개 못 써요, 쌤 저는.
음, 나 냄새라도 먹으려고.
토요일날 부대찌개. 음, 맛있겠다, 쌤.
쌤 이거 밥을 먹어야 돼.
음, 그래요?
크기 딱인데.
음, 귀엽다.
응.
아이언.
어? 누가 아이언이라고? 예. 땡.
자, 얘들아 이제 조용 그만.
Show,
쇼. 구 번.
for.
four. 틀린 이유는 뭐야?
부사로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그렇게 안 써가지고.
그쵸. 그치. 소일이 너무 잘했다, 얘들아. 들었어?
박수. 박수.
아니.
아, 박수.
아니, 이유를 들었냐니까 뭘 박수야.
근데 얘들아 미안. 나 문제 푸느라 몰.
무조건 박수인 거 아니지? 얘들아, 왜 박수를 쳤는지 알아야지. 자, 지금 틀린 이유가 뭐라고 했어?
삼형식.
수식어구에 부사를 써야 되니까.
그 부사를 써야.
그치, 도윤아. 도윤이만 잘 들어. 도윤이 박수.
아!
도윤이 잘 들었네. 그래서 carefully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 고난도 이십오 번에 일 번.
십칠 점이면
질문할 거 확인했니?
끝.
없어? 시험 봐도 돼?
아, 아니요. 유월 삼십일일에 봅시다. 어, 좋다. 야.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공부할 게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시험을 보는 건 마땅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와. 박수! 우리 시험이다! 우리 형상평가랑 공부하자!
네, 형성평가를 공부해야 됩니다.
얘들아, 말이 된다고 생각해?
네! 아주 많이 됩니다.
아니, 아니 형상평가를 보기 위해서 지금 시험을 보는 게 맞지.
아, 그렇군요. 리액션도요?
자, 친구야, 내 선물을 받아.
어? 야, 야 진짜? 야, 진짜 뭐 먹어도 돼?
먹어.
야, 이거 맛이 무슨 맛이야?
먹어. 이거 내가 준혁이랑 준이 그리고 이현이한테도 준 거야. 그리고 이따 유리한테도 아까 줬어.
야, 고마워.
아, 연기한 거야, 재민아?
네, 됐습니다.
봐봐. 진짜 이거 요즘에도 팔아? 이거 선생님 어렸을 때도 있었는데?
에? 진짜요? 그렇게 오래됐어요?
어, 진짜?
선배님 어릴 때면은 <laughs>
선생님, 선생님, 근데 이거 근데 이거 뻔한
아, 죄송해요. 이렇게 버려요 그냥.
봐봐, 봐봐. 다시 보여줘.
야, 근데 애들 이거 공부 안 하고 가, 갔냐 그냥?
어머, 디테일하다. 무서워, 무서워. 비, 비가 아까보단 좀 덜 와. 아까는 많이 왔어. 응. 어, 나온다, 나온다. 날씨 흐림. <laughs> 이러고.
아, 진짜로?
어. 우와, 샐러드 맛있겠다, 쌤.
어디서 왔어? <laughs> 집에 근처에 있는 거.
우와.
우와, 이거 오리고기 아니야?
우와, 맛있겠다, 쌤. 나 유부초밥이야.
나 근데 이걸로 안 될 것 같아서. 아니, 어제.
먹어봐요.
고추가 맛있지.
<laughs> 쌤 밥 보면 눈이 커져.
<laughs> 아니, 대박. 아,
먹어, 먹어.
맛있겠죠?
응.
어.
와, 아보카도야?
응, 안에 무슨 뭐 고기 하고.
대박. 난 오늘도 양배추야.
아, <laughs> 맛있는데 근데 양배추는 아니 맨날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
아, 아, 나 맨날 먹으니까 질려, 이제. 어.
나의 생각.
계란. 어, 내 맘에 쏙 들었어. 헉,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내 눈탱이 맞았어.
왜? 얼마야? 아, 진짜?
느낌인데 여기는 진짜 잘 다듬는 느낌. 근데 한마디도 안, 그 둘이서 정적으로.
젓가락 좀 줘. 아, 그거 진짜 힘든데.
나 하다 졸았어.
진짜?
너무 피곤해서 지금 다크서클이 쌤 저.
아,
아, 어, 오늘 한 시간 잤어 이것 때문에.
잠 계속 못 자가지고.
아니 이 응, 앞에 나 아니 없던데?
왔어요? 그러니까.
안 왔던데?
이거 없으니까 모르는 거지.
쌤 이거 먹어.
네. 너무 좋아요.
좋아하잖아.
아주 좋습니다.
밥이에요? 카레밥?
아니 근데 뭔가 짜. 위에 후리카케 때문에 그런가?
강황밥?
연어랑 원래 연어를 한 건데 연어 맛있어. 근데 오징어에 추가된 거.
음. 맛있다.
괜찮죠?
음.
너무 좋아요.
나 이제 머리끈 없이 머리 묶는 거 알- 알았다요? 쌤 알아요?
뭐야?
신기하죠?
응, 근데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넣어요?
이렇게 잡고 여기를 안쪽에서 꺼내.
응.
그럼 여기다가 얘를 넣어.
음.
이렇게.
여자는 그게 조금 좋다곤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응. 그거 봤는데,
공복보다. 남자는 공복하고 그다음 밥 먹는 게 좋고 여자는 반대라던데?
맞아. 어, 근데 중요한 건 한 시간 빨리 일어난단 말이야?
음.
근데 한 시간 빨리 일어나는데 한 시간을 운동을 한 적이 없어.
이렇게 한 시간. 아, 맞아.
맨날 사, 오십 분 하고 이제 다리 마사지 좀 하고.
음.
근데 출근 전에는 못해.
한 시간이면 출근 전에 막 한 시간 많이 하는 거야.
그런 거야.
음. 진짜. 삼십 분만 해도 많이 했다 이래요.
한 시간 못 한다니까. 사십 분, 오십 분.
쌤 드세요, 쌤. 계란만 먹어요, 쌤.
아니야.
목금에 일 인 학교를 뭐 하고 월요일날 이제 이 차 마감을 쳐야겠다.
응, 응.
오늘 이번에도 못 볼 것 같다 진짜.
야, 이거 네 거야? 응. 야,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끼는 거야, 그냥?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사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주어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안녕.
몰라. Ask. 지금 외우고 있잖아.
In
In calling.
college. 그쵸. 그러면 이 taste가 뭘 것 같아?
약간 취향?
그쵸. 음악적인 취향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일단은
그럼 제 그럼 제가 영어학원 좋아하는 것도 하나의 취미인 거죠, 취향이야. 제가 오기 전에 영어 진짜 싫어했거든요. 영어 못하고. 근데 와서 확 바뀌었어요.
어, 진짜? 가 뭐라는 거 알았어?
취향.
취향이라는 걸 알았어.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음원을 듣고 네, 문제를 풀어보도록. note taking 하니까 잘 듣고 풀어봐.
네.
Unit ten.
Grace doesn't know yet what she wants to study in college. Number four.
명사를 두 개 이상씩 번호다 쓰면 돼.
명사가 뭐예요?
품사 뭐였어?
명사, 형용사, 보어,
명사, 형용사, 보, 보어? 갑자기 지금 팔품사.
주어, 팔품사였죠.
팔품사 한 번만 정리할게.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Okay, that's great.
그리고 나 이미 걸렸어.
Sometimes people feel a little sick, right? Okay. Like this? Oh, it would be so cool.
Oh, you're very close with Alaska. Very close. Ah, yes, people live there. Okay. No, only, only this. Uh, choose all.
Choose one.
All. All. three hundred, three hundred and ten?
Image.
Ah, I see, I see. Okay. Okay, everybody finished?
Yeah.
Yeah? Okay, Rosaria, can you read this part for us, please?
어, 위에 것도 예쁘다. 예뻐? 두 개 다 예쁘다, 그치? 응? 응? 안 커 보여?
여기 치킨 와인은 지금 품절되셔가지고 오늘은 안 드시고.
아, 그래요? 다요?
네, 다 세 개 다.
아.
네.
엄청 약간 고래 뒤집어진 것 같아, 그치? 그.
와, 이 정도면 돼? 어, 얇게. 아, 너무 뜨거워요. 살코기! 살코기, 살코기, 살코기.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도상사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걸로 가자. 이거 맛있는데.
아이스크림?
응. 이거 먹을까?
나 이거 초콜릿.
아, 왜 얼그레이 없어? 아, 얼그레이. 진짜 맛있는데, 얼그레이. 초코, 망고, 녹차, 딸기를 뭐 하나씩 하면 되겠다. 예약했는데요. 네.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안에 초, 나이키 성냥 다 넣어드렸고 한 시간 다 냉장 보관해주세요.
네. 이거 녹차도 맛있어. 안녕하세요.
카드 있어.
좀
십 분이네?
안내를 시작해서 유턴입니다.
이거 일단 네 개, 네 피스 주시고요.
저희 트러플 샤오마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샤오마이 안에는 메추리알 반숙 들어있어서 굽기 전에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간장 소스 함께 드시면 되세요.
이거 여기다 올, 벌써 다 먹었어. 음, 맛있다.
다 완료해드렸고요. 간단하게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껍질 같은 경우는 설탕 찍어 드시면 되고요. 살코기는 전병에 야채랑 소스랑 해서 같이 싸 드시면 됩니다. 전병은 사이사이 종이 있기 때문에 드실 때만 조심히 떼어서 드셔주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엄마 이거 설탕에 찍어서 먼저 먹어봐. 아빠도 이거. 난 이게 진짜 맛있더라. 맛있지, 아빠? 아, 뜨거워. 아우, 셔. 아. 생일 축하합니다. 음, 아빠 건강하세요. 아, 불러도 돼? 응. 망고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지? 응. 이거?
망고만 맛있어.
이게 원래 망고 쇼트케이크를 시켰어, 내가. 그 망고 쇼트케이크 진짜 맛있어.
망고만 있다고?
응. 아니, 그 부드러운 시트, 이거는 타르트잖아. 부드러운 시트에 틈틈이 얘가 다 있고, 위에 이거 다 토핑 이거야. 이런 거 없어.
이거 맛없어.
그냥 레몬 맛 나는데?
치즈, 치즈인가 봐. 몰라. 내 스타일 아니야.
나도.
와우, 시원하겠다. 진짜 많아.